오늘은 충만함을 받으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꽤 오래전에 기독교 베스트셀러가 되었던 책이 있습니다. 목적이 이끄는 삶이라는 제목입니다. 릭 워렌 목사님이 지으셨는데요. 아주 센세이션을 일으켰습니다. 우리는 우연히 태어난 존재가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시기 전에 벌써 우리를 택하시고 또 당신의 선한 목적을 위해서 우리를 계획하셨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땅 가운데 던져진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목적 가운데 보냄받은 인생이다. 이제 그런 내용들을 쭉 풀어냈습니다. 뭐 요즘 시대가 그렇지만 이 뭐 철저한 물질주의 세상, 또 과학 만능주의의 교만이 가득한 이 시대 가운데 원자폭탄처럼 내 삶은 그냥 물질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우주에 우연히 우연이란 주사위에 던져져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에는 하나님의 목적이 있다. 이제 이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니까요. 굉장히 이제 그 당시에 임팩트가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요즘도 이 물질주의 세계관과 또 과학 만능주의 세계관이 판을 치고 있습니다. 우리 어머니, 이제 어머니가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눈물을 흘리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것을 이제 과학적으로만 분석을 하면요, 수분 몇 퍼센트, 염분 몇 퍼센트, 뭐 이렇게 쭉 나오잖아요. 그러면 똑같은 성분을 다 채운 소금물을 만들어내면 그 소금물이 자녀를 향해서 기도하면서 흘리는 눈물하고 똑같습니까? 완전히 다르잖아요. 그 가치와 마음과 생애를 담아낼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이라는 존재는요, 물질로는 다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인간은 물질의 세계보다 훨씬 더 큰 존재입니다. 물론 물질로 된 부분도 있지만 물질의 범위를 넘어서는 영역이 훨씬 많은 거죠. 눈을 떠야 됩니다. 생각을 확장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한 영역입니다. 오늘 그 말씀의 앞문맥을 보면요, 어떤 말씀이 나오느냐 하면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라. 내 좁은 뜻과 생각을 넘어서서 온 세상을 만드신 주의 뜻이 무엇인지를 이해하며 살아라. 이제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야 어두운 이 세상 가운데서 빛의 자녀처럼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지혜가 필요한 거죠. 근데 지난주 수요일에는요, 그 지혜를 얻기 위해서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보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어떻게 행해야 될지를 자세히 주의해 보는 것만으로는 좀 부족하죠. 오늘 읽은 말씀 뭡니까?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져야 우리에게 지혜가 생기고 어떻게 주의 뜻을 추구할지가 나오게 되고 우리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을 발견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하게 산다는 것은요, 신앙생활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예요. 오늘 그 성경을 보면 성령 충만한 상태를 다음과 같이 설명을 합니다. 우리 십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아멘. 술 취함과 성령 충만을 좀 대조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술 취한 사람은 무엇에 의해서 지배를 받습니까? 술에 의해서 지배받죠. 알코올에 의해서 지배를 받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까요? 어떻게 하면 술에 의해서 술 취할 수 있, 뭐 이러면 너무 쉬운 말 아닙니까? 어떻게 하면 술로 충만하고 술, 술의 지배를 받을 수 있습니까? 술을 계속 먹으면 돼, 마시면 되죠. 일 차, 이 차, 삼 차, 아침에 해장술, 또 반주, 이러면 이제 술로 충만해지잖아요. 근데 이 술, 알코올은요, 뇌의 중요한 기능을 억제하는 역할을 한대요. 진정제랍니다. 그래서 건강한 사고와 판단력을 저하시킨대요. 억제해버리니까. 낮은 조금 마시면은 뭐 긴장을 완화하고 좀 그런 역할이 있는데, 근데 이 알코올은 또 중독성이 있잖아요. 결과적으로 스스로 컨트롤할 수 없고 도덕적인 판단과 자기 절제력을 상실하게 됩니다. 술에 취한 사람, 술로 충만한 사람의 말로는 비참합니다. 근데 술뿐이겠습니까? 이 세상에 우리에게 중독을 주는 게 굉장히 많잖아요. 그것을 의지하고 기대고 살아가면요, 결국에는 비참한 말로를 맞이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반대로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은 어디에, 어디를 기대하고 누구에게 충만해야 되습니까? 성령으로 충만해져야 된다. 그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통치의 상태로 들어가고 영적으로 각성하고 주님과 인격적인 관계에 들어가는 이 성령으로 충만해야 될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십구 절과 이십 절에 보면요, 이 성령 충만의 상태에 대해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과 이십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여기 보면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한다라고 합니다. 서로 화답이죠. 성령에 충만해지면요, 서로가 서로를 바라보는 눈길이 달라집니다. 다른 사람을 바라볼 때 비교하고 경쟁하는 대상이 아니라 하나님이 저를 향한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가, 그 일하심을 발견하면서 서로 신령한 노래로 화답하는 관계.
경쟁과 비교의 단계가 아니라 하나님의 일하심이 저 삶 가운데 어떻게 이루어지는 것을 바라보면서 축복하고 격려하는, 화답하는 관계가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성령 충만의 결과입니다. 또 두 번째로 성령 충만의 결과를 보면요, 이런 말씀이 나오시죠. 너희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이것은 이제 수직적인 관계입니다. 주께 노래하며 예배의 생활을 이야기합니다. 결국 성도가 불러야 될 찬양, 찬양은 무엇입니까? 나를 노래하고 나를 높이는 것이 아니라 이 부족한 나를 여기 구원하시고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주께 노래하는 것, 예배적인 모습이죠. 성령 충만의 결과는요, 주를 찬양하고 노래하는 예배의 삶으로 나타나고, 또 다른 하나는 수평적인 관계 속에서 서로 화답하고 서로 축복하고 옆에 있는 사람을 자신에게 종속시키지 않고 옆에 사람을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 안에 있는 사람으로 인정하고 서로 화답하고 축복하는 이 수평적 수직적 관계 속에서 성령 충만의 열매가 드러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범사에 감사하는 것, 하나님께 감사하며 삶 전체를 돌아보며 삶에 이런저런 부침이 있고 염려와 근심이 있고 어려움이 있지만 이 모든 것들을 감사함으로 소화시키게 하시는 하나님, 성령 충만의 최종적인 결론은 감사가 될 줄은 믿습니다. 에베소서가 말하는 성령 충만한 사람의 모습이 바로 이런 모습입니다. 앞서 술 취한 사람의 모습과는 완전히 다른 거죠. 완전한 어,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밤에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무엇에 의해서 지배를 받고 있습니까? 어떤 힘에 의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서론에서 말씀드린 것 같이 성도는 목적이 이끄는 삶, 하나님의 목적, 성령의 능력으로 붙들림 바 되는 삶을 살아야 될 줄은 믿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다 보면 엉뚱한 힘에 이끌려 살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알코올의 힘을 얻을 수 있고, 어떤 사람은 또 어디 중독에 빠질 수도 있죠. 또 내 자신이 꼭 성공해야 되겠다는 성취욕에 빠져서 거기 중독되고 취할 수 있습니다. 결코 아름다운 모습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오늘 예배드리시는 모든 성도님들은 성령으로 충만하며 성령의 능력 가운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서 성령 충만에 대해서 세 가지로 한번 정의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성령 충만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일 번 함께 읽겠습니다. 성령 충만은 명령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그랬습니다.
받으면 참 좋겠다가 아니라 받으라. 안 받으면 안 된다. 선택사항이 아니라 필수사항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피조물들이잖아요. 무엇인가 의존하며 살 수밖에 없습니다. 돈에 의존하고 사람에 기대고 명예에 기대고 무엇인가 기대고 의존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 중독이 일어나고 의존하게 되고 항상 부족하잖아요. 그러면 원망하고 불평하고 싸울 수밖에 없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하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요, 그런 세상적인 것에 기대고 의존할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충만하며 성령을 기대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은 믿습니다. 이것은 필수 사항입니다. 명령입니다. 그 말은요, 애쓰라는 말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자연적으로 성령 충만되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성이 있어서요, 기본적으로 자기 중심성과 육체의 욕구가 있어요. 가만히 있으면요, 성령 충만해지는 것이 아니라 내 생각과 욕심으로 채워지게 되어 있습니다. 내 생각, 내 기준이 가득 차서 가만히 있으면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원망하고 다투게 됩니다. 이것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물 흘러가듯이 살면요, 그 결론이 성령 충만이 아니라 원망과 분쟁과 자기 주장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오늘 이 에베소서 말씀을 통해서 명령하십니다. 성령 충만을 받으라. 그냥 흘러가듯 살지 말고 의도적으로 성령의 충만을 구하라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도 성령을 따라서 행하라 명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 충만을 위해서 여러분 따라가고 계시고 행하고 계십니까? 그 명령을 따라서 무엇을 선, 시행하고 선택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성령 충만은요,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필수예요. 그냥 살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성령 충만을 추구하며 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생각을 바꾸고 시선을 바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명령으로 주신 것을 허술하게 여기시면 안 돼요. 초대교회에서 일곱 집사를 뽑을 때 기준이 무엇입니까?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자입니다. 성령이 충만한 자. 우리 집사님들 다 한번 돌이켜 보십시오. 나는 과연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가? 성령 충만은요, 필수입니다. 주님 명령으로 주신 거예요. 여러분, 모든 성도는요, 딱 두 부류로 나눠집니다. 성령이 충만한 성도와 성령이 충만하지 못한 성도. 뭐 그 사이는 없습니다. 성령 충만하든지 성령 충만하지 못하든지. 오늘 여러분은 어디에 서 계십니까? 이 밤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거룩하고 선하신 뜻을 분별하며 성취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옆 사람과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합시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첫 대질까지 하면 이제 살짝 부담스럽잖아요. 하, 이거 큰일 났네. 두 번째는요, 그러면 성령 충만 어떻게 할 거냐, 좀 그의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성령의 충만을 뭐 여러 가지 방식과 방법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데, 제가 에베소서 말씀을 묵상하다 보니까 성령 충만은 방법도 있죠. 그러나 진짜 성령 충만은 뭐냐 하면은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도록 내 삶을 만들어가는 삶의 태도가 중요하더라고요, 보니까. 두 번째는요, 성령 충만은 삶의 태도입니다. 이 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성령 충만은 태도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그랬습니다. 이것은 수동태거든요, 헬라어에. 내가 성령 충만하게 되는 게 아닙니다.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도록 좀 때로는 나를 비워놓고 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도록 내 삶의 그릇과 태도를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내가 성령의 충만을 만들어내는 게 아닙니다. 성령 충만하도록 주님께서 일하실 수 있도록 비워낼 것 좀 비워내고 내려놓을 것 좀 내려놓고 그렇게 삶의 자세와 태도를 만드는 거예요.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는 마법이나 기술은 없습니다. 예전에 뭐 그런 성령 뭐 집회 이런 데 가면은 막 어 그러면서 막 성령 오신다 막 그러고 이제 그런 제가 그런 분도 제가 봤어요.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는 것은 테크닉이 아닙니다. 성령께 나를 맡기고 순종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 삶을, 내 삶을 채우실 수 있도록 내 마음의 문을 열어드리는 삶의 자세. 주님께 걸림돌이 될 만한 것을 제거하는 마음. 이것이 바로 성령 충만으로 가는 길입니다. 결국 성령 충만한 삶은요, 자세의 문제이며 태도의 문제입니다. 물론 성령 충만을 이제 술 취함처럼, 술 취함에 아까 이야기 나왔죠. 이 술 취함처럼 설명할 수도 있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말씀드린 것처럼 술로 충만해지려면 뭐 일 차, 이 차, 뭐 해장술 또 반주 자꾸 마시면 이제 알코올로 충만해지죠. 사실 마찬가지로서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해지려면요, 말씀과 기도에 자꾸 나가야 됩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질 수 있도록 소스를 제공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여러분, 이것을 받아들이는 태도가 중요하더라고요. 왜냐하면 말씀을 들으면 들을수록 자기 의로 가득 차는 경우도 있어요.
또 기도를 굉장히 많이 하는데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이 굉장히 말도 세고 무서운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말씀을 많이 읽고 기도를 많이 한다고 해서 그의 인격과 입술과 삶의 모습이 예수님을 꼭 닮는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그 모든 것을 담아낼 수 있는 그릇, 자세, 삶의 태도가 좋습니다. 그릇이 안 좋으면 아무리 좋은 것을 담아도요, 이상한 결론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성령 충만을 결정하는 것 중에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의 삶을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떻게 녹여내는지 삶의 자세와 태도가 중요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 충만은요, 삶의 자세와 태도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한번 돌이켜볼 것은요, 우리가 말씀을 참 많이 읽는 것 참 귀중하고 소중한 일입니다. 그러나 그 말씀을 묵상하고 자신에게 적용할 수 있는 것, 그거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읽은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 적용하기 전에 먼저 내 자신에게 적용할 수 있는 것. 만약에 주일날 제가 설교를 딱 하잖아요. 딱 하면 딱 어떤 이야기를 딱 하면은 여러분 딱 들으면서 야, 이거 정말 은혜 되는 말이다. 이 말씀을 내 남편이 들었어야 되는데, 이렇게 하기 전에, 물론 그렇게 하면 좋겠죠. 먼저 자기가 먼저 들어야죠. 내가 먼저 듣고, 내가 먼저 은혜 받고, 내가 먼저 변화받고, 그 다음 자연스럽게 흘러가게 해야지. 아, 이 내 남편이 이걸 들어야 되는데, 우리 아이가 들어야 되는데, 아, 그거 먼저 앉아있는 사람부터 들어야 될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태도, 다른 사람이 들어야 될 말씀이 아니라 바로 그 말씀이 내가 들어야 될 말씀이라고 생각하는 말씀을 대하는 태도, 그런 자세와 태도를 가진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축복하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실 줄은 믿습니다. 또 중요한 태도와 자세가 하나 있는데요, 저는 감사의 태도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찰스 스펄전 목사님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불행할 때 감사하면 불행이 끝나고 형통할 때 감사하면 형통이 연장된다. 이거 굉장히 놀라운 얘기 아닙니까? 불행할 때 감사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불행이 끝난대요. 형통할 때 감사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형통이 연장된다는 거예요. 감사가 얼마나 좋습니까? 저는 이 감사라는 태도가요, 하나님의 역사를 담아내는 중요한 그릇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사람한테는요, 감사의 제목이 꽤 많아요. 그런데 그 감사의 제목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비교하고 이러저러 보다 보면은 감사할 게 하나도 없어요. 평생 감사를 못합니다. 근데 어떤 사람에게는요, 감사할 제목이 별로 없습니다. 근데 남을 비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자체를 바라봐요. 그러면요, 굉장히 작은 것을 통해서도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감사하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태도를 가진다면요, 그런 자세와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요, 성령 충만함으로 갚아주실 줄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보다 성령의 충만을 위해서 말씀을 대하는 태도, 열린 마음을 가지십시오. 다른 사람에게 그 말씀을 적용하기 전에 내 자신에게 먼저 적용할 수 있는 우선순위를 두십시오. 그리고 감사의 그릇을 준비하십시오. 그래서 이 성령의 충만한 은혜의 열매가 그냥 다 흘러가 버리고 떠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 다 담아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성령 충만은 매일매일 주시는 은혜를 담아내는 거예요. 삼 번, 성령 충만은 매일입니다. 말을 만들다 보니까 이렇게 됐습니다. 매일매일 받는 은혜라는 거예요. 성령 충만을 받으라 말은요, 현재 시제입니다. 이게 뭐냐 하면은 한 번 받고 끝내라는 게 아니에요. 오늘도 받고 내일도 받고 모레도 받으라는 얘기입니다. 요한복음 이 장에 보면 항아리에다가 이제 물을 채우잖아요. 그거는 이제 한번 채우는 거예요. 채우고 끝나는 것인데, 이 성령으로 충만을 받아라라는 것은요, 현재형으로서 매일매일 계속해서 충만함을 받아라는 거예요. 마치 구약 성경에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만나를 거두는 것처럼, 만나는 한 번, 한 번 거두고 말았습니까? 아니죠. 매일매일 거두었습니다. 오늘 거두고 내일 거두고 또 모레 거두고. 성령 충만은요, 마찬가지로 매일매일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교제하며 채우는 거예요. 이런 의미에서 보면요, 성령 충만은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하고 동일한 말씀입니다. 큐티집 중에 매일 성경이라는 게 있잖아요. 성경 뭐 일 년에 한 번 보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그 말씀을 묵상하고 되씹고 우리의 것으로 만드는 거 중요한 거죠. 여러분, 성령 충만은요, 매일매일 주님과 가까워지고 매일매일 주님과 동행하는 것이에요. 이런 의미에서 보면요, 우리가 만약에 어떤 중요한 선택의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면요, 그 선택 가운데 우리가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런저런 기로에 있는데 하나님, 이 선택 가운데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십시오. 사실 우리가요, 어떤 선택을 할 때 머릿속으로 생각은 많이 합니다. 근데 정말 진지하게 하나님 앞에 묻고 구하는 것은 적어요. 굉장히 막 고민 고민하다가 결국에는 옆에 사람이 이렇게 하면 사귀어버리잖아요.
막 자기가 또 생각한 대로 하는 것도 아니에요. 상황이 흘러가는 대로 결정해버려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하나님 이 선택의 문제 가운데 하나님 인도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는 거죠. 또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매일매일 구한다는 것은요, 우리가 어떤 대화 중에서도 갑자기 좀 이렇게 상대방에게 좀 욱하는 마음이 들 때 있잖아요. 그때 하나님 마음속으로 하나님 절제의 열매를 주십시오. 굉장히 실제적인 성령 충만을 구하는 거예요. 우리가 성령 충만을 막 불러 불러 충만 충만, 물론 그런 의미에서 성령 충만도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성령 충만은요, 굉장히 실제적이에요. 고린도전서를 보면 성령의 열매가 얼마나 실제적입니까? 또 성령 충만은요, 운전할 때 막 이렇게 누가 칼치기를 해서 딱 들어오면 그때 문 열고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주여 해야 되겠죠, 주여. 이게 나오는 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뭔가 하나님을, 하나님의 은혜를 한번 통과하고 말씀을 한번 통과하고 우리의 삶에 굉장히 밀착된 성령의 충만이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경을 읽거나 기도 생활을 할 때요, 너무 루틴하게만 여기지 마십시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의식을 치르듯이 나는 하루에 성경 세 장을 읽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후딱 성경 세 장을 읽고 덮고 나서 하루 종일 생각도 안 하는 거예요. 나는 이 루틴을 끝냈잖아. 뭐 하루에 한 십 분, 삼십 분 기도하는 거다. 뭐 기도할 때 열심히 하지만 땡 하면은 이제 다 뭐 하나님이고 뭐고 다 잊어버리고 그냥 마음대로 사는 거예요. 성경 읽기나 기도는 그런, 그런 식의 루틴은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그런 것도 필요합니다. 훈련에서는. 성경을 읽을 때 하나님 제게 좀 가르쳐 주십시오. 하나님께 말을 건네고 기도하면서도 하나님 제가 이런저런 거 많이 구했는데 사실은 저는 제 인생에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좀 가르쳐 주세요. 제가 이 순간 정말 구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 좀 가르쳐 주십시오. 하나님과 이렇게 교제하는, 매일매일 묻고 구하는 이런 삶의 루틴뿐 아니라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의 영적인 습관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국에 성령 충만은요, 그냥 단순한 습관이나 루틴이 아닙니다. 주님과 관계적으로 깊이 동행하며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주님을 알아가고 동행하는 삶의 여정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의 충만을 통해서 루틴으로서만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 전체를 통한 여정과 여행으로서 주님과 동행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십시오.
왜냐하면요, 우리는 이 땅 가운데 그냥 던져진 인생이 아니라 목적 가운데 보내진 인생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하실 일이 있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냥 내 생각대로 흘러가면서 살 것이 아니라 성령의 충만을 받고 주님의 지혜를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성령 충만은 명령이라는 거예요. 필수입니다. 애를 써야 됩니다. 그리고 성령의 충만은 기술이 아닙니다. 테크닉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그 역사를 담아낼 수 있는 그릇을 만드는, 태도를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한 번으로 끝난 것이 아닙니다. 십 년 전에 부흥회 때 한 번 은혜 받고 한 번 깨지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깨어지고 매일매일 만들어지고 매일매일 주님과 함께 우리 인생의 여정을 동행하며 나아갈 때, 나는 내 자신을 볼 때 성령으로 충만한지 모르지만 내 옆에 사람들이 성령 충만의 열매를 누리고 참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그 열매를 나누어 줄 수 있는 믿음의 큰 나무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